아저씨도 있네. 요거는 크롤러 트랜스포터래. 얘는 검출기라 가지고 여기 밑에 있는 거를 뭐를 검출하는 건가 봐.
해.
어, 배.
오케이.
어, 어, 이거 우리 놀이동산에서 봤던 롤러다, 그치? 롤러코스터. 우리 서울랜드에서 봤지? 이렇게 뿡 하는 거. 요렇게 원을 굴리면서 잉! 크 했었지? 응. 얘는 탱크.
딱크.
탱크.
넷.
탱크.
넷.
탱크. 이건 탱크라고 부른대. 그리고 어, 이것도 포코다, 포코, 그치?
딱.
어, 탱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포코야, 포코.
코.
포코. 헉, 이건 분수다, 분수. 분수.
음.
우와, 이거는 바퀴. 맞아.
무.
붕붕, 붕붕 하는 바퀴네. 어, 얘는
대.
탱크.
네.
탱크. 이거는 기름을 슉 하는 거지? 음.
포.
어, 이번엔 뭐 읽을 거야?
포.
포포 읽을까? 요거 포포? 포포 한번 볼까?
음.